그리고 이제 또 비용, 수술비가 얼마나 나왔냐, 그런 비용에 관해서 질문을 주시는 분들도 되게 많았어요. 비용은 아마 진짜 다르겠지만 상담하고 나서 사람마다 개개인마다 조금 다르실 거예요. 뭐 인터넷으로 찾아봐서 나오는 가격들도 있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어, 친구도 이제 받아가지고 물어봤었는데 뭐 얼마 정도 해? 해서 아, 뭐 그 정도면 뭐 괜-, 괜찮다라고 말을 해준, 아, 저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제가 가서 또 상담을 받았을 때 비용 견적이라 그래야 되나? 그때 비용이 조금 더 달라지니까 비용 같은 경우는 어, 내가 원하는 부위, 내가 하고 싶은 부위, 혹은 내가 진짜 원하는 병원 같은 데 가서 상담을 한 번씩 받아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어, 그리고 여섯 번째, 후관리에 대해서 또 여쭤봐 주시는데 후관리를 어떻게 하냐, 후관리는 뭐뭐가 있냐, 어, 이런 질문들을 많이 주셨어요. 근데, 어, 제가 받은 후관리는 일단, 음, 고주파, 고주파랑 엔더, 그리고 카복시 이렇게 세 가지 종류를 받았는데 뭐 고주파 같은 경우는 이 수술을 받고 나서 이제 지방을 뺐으니까 이 속에 있는 세포들이 빈 공간을 막 채우기 위해서 이제 막 세포들이 뭉친다고 해요. 그 겉에 있는 뭉친 부분을 잘 풀어줄 수 있는 게 고주파, 그리고 조금 속에까지 뭉침을 풀어줄 수 있는 게 엔더. 고주파는 진짜 무슨 판 같은 걸로 이렇게, 어, 쓱쓱 그게 잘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확실히 뭉침은 풀리더라고요. 근데 엔더 같은 경우는 뭔가 약간 이렇게 살짝 조금 꼬집는 느낌? 그리고, 어, 마지막 뭐였죠? 카복시. 네, 카복시 같은 경우는 이제 속에다가 이산화탄소를 주입해가지고 약간 운동한 것 같은 효과를 주는, 그리고 또 그러면서 이제 속에 있는 속 뭉침을 풀어주는 데까지 효과를 주는, 네, 후관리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셔서 수술을 받으셨던 분들은 내가 아직도 뭉침이 조금 많이 남아있거나 혹은 조금 후관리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, 어, 부작용, 그리고 뭐 많이 뭉치나요? 뭉치는 건 부작용이 아닌가요? 라는 질문도 주셨는데, 음, 어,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뭐 병원을 아무래도 조금 잘 알아보시고 수술을 받는 것도 중요하고, 뭉침은 부작용이라고 약간 표현하기가 좀 그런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어, 저도 그렇지만 보통 수술을 받고 나면은 아무래도 지방이 빠져나간 자리가 이제 세포들이 뭉치려고 막 그러는 거니까 어찌 보면 그거는 조금 당연한 현상일 수도 있는데, 그거를 얼마나 잘 본인이 어, 후관리 혹은 자기관리를 통해서 잘 풀어주느냐에 따라서 달린 것 같아요. 어, 아마 아, 내가 조금 어, 수술을 받았는데 여기가 아직 뭉쳐있는 것 같아, 뭐 부작용인 것 같아 이렇게 느껴지시면 저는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후관리 시술들에 관해서 조금 찾아보시고 또 받아보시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부작용은 개인적으로는 저는 따로 없었다고 생각해요. 지금은 이제 뭐 전혀 팔이 아프지도 않고 일상생활을 하는데도 불편하지 않고 뭐 스트레칭을 이렇게 막 팔을 올렸다 내렸다 해도 전혀 네, 아프거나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네, 어, 다만 병원은 조금 잘 알아보시고 가는 게 좋겠죠. <laughs> 네, 이상 어, 지방흡입에 관한 큐앤에이 영상을 여기까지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